여러분, 혹시 요즘 카카오톡 단톡방에서 이런 대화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야, 우리 동네 아파트 공시가격 봤어? 미쳤다. 세금 폭탄 맞겠네. 이러다 집 팔아야 하는 거 아냐? 강남에 집 한 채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이 대화가 남 얘기처럼 들리지 않으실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2026년 지금 강남 실거주 1주택자들 사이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보유세 대란입니다. 평생 열심히 일해서 집 한 채 장만했는데 이제는 그 집을 지키는 것조차 버거워지는 상황. 나는 투기꾼도 아니고 그냥 내 집에서 조용히 살고 싶을 뿐인데 왜 이렇게 세금이 오르는 거죠? 이 질문 정말 합리적입니다. 평생 모은 돈으로 집 한 채 마련해서 가족들과 평범하게 살아가는 건데 언제부턴가 마치 부동산 부자 취급을 받는 것 같은 기분. 그 답답함 충분히 이해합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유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직시해야 할 불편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잔인하게 들릴 수 있지만요. 정부 입장에서는 여러분이 보유하신 그 집의 가격이 문제예요. 내가 투기 목적으로 샀든 실거주 목적으로 샀든 집값이 올라가면 세금도 따라 올라가는 구조니까요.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얼마나 오른 건지 한번 볼까요? 2025년 기준으로 강남구 아파트 가격은 5년 전과 비교해서 43% 올랐습니다. 거의 절반 가까이 오른 거죠. 2026년 공시가격은 서울 평균 5% 가까이 더 오를 전망이에요. 서울 전체로 보면 7.86% 상승했는데 이건 전국 평균의 2배 수준입니다. 이쯤 되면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그래? 집값은 올랐어. 그런데 세금은 도대체 얼마나 오른 건데? 네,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첫 번째 이유입니다. 종합부동산세 과세 기준이 생각보다 낮아요. 2026년 기준으로 1세대 1주택자는 공시가격 12억 원을 넘으면 종부세가 부과됩니다. 12억이요. 강남에서 12억이면 솔직히 말해서 평범한 아파트 한 채 가격이에요. 투기용 고가 주택이 아니라는 얘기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공시가격과 실거래가는 다릅니다. 공시가격이 12억이면 실제 시세는 보통 15억에서 18억 사이예요. 그러니까 시세 15억짜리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도 종부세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어요. 매년 공시가격이 올라가면서 종부세 대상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작년에는 괜찮았는데 올해 갑자기 종부세 고지서를 받는 분들이 생기는 거죠.
예상하지 못했던 세금 폭탄에 당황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 세율 구조를 보겠습니다. 종부세는 누진세예요. 과표 3억 원 이하는 0.5%에서 시작해서 94억 원을 넘으면 2.0%까지 올라갑니다. 여기에 재산세까지 더하면 보유세 전체 부담이 만만치 않아지는 거죠. 누진세라는 게 무섭습니다. 공시가격이 2배 차이 나면 세금의 4배 차이가 날 수 있어요. 높은 구간으로 갈수록 더 높은 세율이 적용되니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공시가격 10억 원짜리 집과 20억 원짜리 집을 비교해 봅시다. 가격은 2배 차이 나죠? 그런데 세금은 2배가 아니라 훨씬 더 많이 차이 납니다. 왜냐하면 20억 원짜리는 더 높은 세율 구간에 걸리니까요. 이게 누진세 시스템입니다. 실제로 강남 3구와 마용성 지역의 보유세는 전년 대비 평균 30%에서 40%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떤 집은 50% 이상 오른 경우도 있어요. 작년에 1천만 원 냈는데 올해 1,500만 원 나온 거죠. 월급쟁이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매년 수백만 원씩 세금이 더 나간다는 건 월급 한두 달치가 통째로 날아가는 겁니다. 그냥 집에 살고 있을 뿐인데 말이죠. 저라도 같은 입장이면 고민됩니다. 집값이 오른 건 내가 올린 것도 아니고 그냥 시장이 그렇게 움직인 건데 말이죠. 억울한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 세 번째 이유, 강남 3구의 특수성입니다. 강남, 서초, 송파구, 그리고 마용성 지역의 보유세는 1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지역 집값 상승률이 다른 지역보다 훨씬 높았기 때문이죠. 여기서 재미있는 현상이 하나 있어요. 같은 서울인데도 지역마다 세금 부담이 천차만별이라는 겁니다. 노원구나 도봉구 같은 곳은 보유세가 5% 정도 오르는데 강남 3구는 30%, 심지어 40%까지 오르는 거예요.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가 세금에도 그대로 반영되는 겁니다. 돈이 몰리는 곳에 집값이 오르고 집값이 오르는 곳에 세금이 더 오르는 구조예요. 반포 아크로리버파크 84제곱미터형의 경우 2025년 추정 보유세에 비해 2026년에는 20%에서 30% 더 오를 전망입니다. 매년 이런 식이에요. 올해도 오르고 내년에도 오르고 끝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네 번째 이유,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이 까다롭습니다. 보유기간 2년 이상, 거주기간 2년 이상, 그리고 실거래가 12억 원 이하여야 비과세를 받을 수 있어요.
강남에서 12억 이하 아파트 찾기가 쉽지 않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내 집 공시가격이 10억인데 왜 양도세가 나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양도세는 실거래가 기준입니다. 공시가 10억이어도 실제 팔 때 13억에 팔면 양도세 대상이 되는 거예요. 다섯 번째 이유, 정부의 정책 방향입니다. 지금 정부는 과표 구간을 더 세분화하고 세율을 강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어요. 청와대 정책실장이 언급한 내용을 보면 20억에서 40억대 1주택자에게 보유세를 차등 적용하겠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까지는 12억 이하면 종부세 없고 12억 넘으면 종부세 나오는 비교적 단순한 구조였어요. 그런데 앞으로는 15억, 20억, 30억, 40억 이렇게 구간을 더 잘게 나눠서 각각 다른 세율을 적용했다는 겁니다. 물론 1주택자 공제를 15억 원으로 상향하자는 발의도 나왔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실거주 1주택자에게 너무 가혹하다며 공제 한도를 올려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하지만 전반적인 기류는 집값 안정 명목 아래 세금 인상 쪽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부 입장에서는 세수 확보도 중요하고 부동산 투기를 억제한다는 정치적 명분도 필요하거든요. 문제는 이 과정에서 투기꾼이 아닌 실거주자들도 똑같이 타격을 받는다는 겁니다. 실수요자들의 반발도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투기한 적 없는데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하나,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정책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쯤 되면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그래서 어쩌라는 거야? 집을 팔아야 하나? 아니면 그냥 계속 세금 내면서 버텨야 하나? 정말 어려운 선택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정답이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 다른 선택이 필요할 수 있어요. 다만 고려해 볼 만한 몇 가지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택지, 장기 보유입니다. 집값이 계속 오를 거라 확신하시고 보유세를 감당할 여력이 되신다면 버티는 것도 방법이에요. 강남 집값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해왔으니까요. 지난 20년간 강남 아파트 가격을 보면 단기적으로는 등락이 있었지만 장기적으로는 계속 올랐어요. 물론 과거가 미래를 보장하진 않지만 강남이라는 지역의 희소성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다만 매년 늘어나는 세금 부담을 감당할 수 있는지, 현금 흐름은 괜찮은지 꼭 점검하셔야 합니다. 집값이 올라도 당장 손에 현금이 없으면 세금을 낼 수 없으니. 두 번째 선택지, 전략적 매도입니다. 지금 집을 팔고 좀 더 가격이 낮은 지역으로 이사 가는 거예요. 세금 부담을 줄이면서 차액으로 여유 자금을 확보하는 전략. 예를 들어 강남에 20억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계시다면 이걸 팔고 분당이나 용인 같은 경기도로 옮기는 겁니다. 12억에서 13억 정도면 좋은 아파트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7억에서 8억의 차액이 생기죠.
이 돈으로 보유세를 내고 여유롭게 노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양도세 계산을 정확히 해보셔야 해요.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는지, 세대 구성은 제대로 정리됐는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보유기간 2년, 거주기간 2년을 정확히 채웠는지, 전입신고는 제대로 했는지 체크해야. 세 번째 선택지, 세금 절감 방법 활용입니다. 고령자 공제, 장기보유 공제, 1주택자 공제 등 활용 가능한 혜택을 최대한 찾아보세요. 만 60세 이상이시면 고령자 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60세 이상 64세까지는 10%, 65세 이상 69세까지는 20%, 70세 이상은 3%까지 공제받습니다. 장기 보유 공제도 있어요. 5년 이상 보유하면 20%, 10년 이상이면 40%, 15년 이상이면 50%까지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세무사와 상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몇십만 원 들여서 상담받았는데 몇백만 원 절세할 수 있다면 충분히 가치 있는 투자죠. 전문가들은 세법의 디테일을 잘 알고 있어서 어떤 공제를 언제 받는 게 유리한지 조언해 줄 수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이 한 가지만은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집의 공시가격을 정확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내년에 내야 할 세금을 미리 계산해 보세요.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시면 보유세 자동 계산 서비스가 있습니다. 5분이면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현금 흐름 점검입니다. 매년 보유세로 나가는 돈이 얼마인지, 내 소득으로 감당 가능한 수준인지 냉정하게 판단해 보세요. 만약 벅차다는 생각이 드시면 그때 본격적으로 매도를 고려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이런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도록 앞으로도 계속 이런 내용 다뤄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을 완벽하게 충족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다뤄볼게요. 세대 분리 이슈도 함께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강남 실거주 1주택자들이 느끼는 세금 부담은 실제로 존재하는 문제예요. 공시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고 세율은 누진 구조라서 부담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집값 안정이라는 명분 아래 세금 인상 기조를 유지하고 있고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변수와 상수를 구분하는 겁니다. 정부 정책, 집값, 공시가격 이런 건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변수예요. 그런데 내가 이 집을 계속 보유할 것인지, 언제 팔 것인지, 어떻게 절세할 것인지 이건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상수입니다. 불안해하지 마세요. 알면 대비할 수 있습니다. 정보는 우리 편이에요. 공시가격 확인하시고 세금 계산해 보시고 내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우세요.
집 한 채 지키는 게 이렇게 어려운 시대지만 그래도 우리는 기준을 세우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정보는 도구이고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흔들리지 말고 여러분만의 기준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